어깨의 증상을 먼저 확인하기 위해서 팔을 들려, 들어볼게요. 위로 들어보세요. 쭉. 통증 있나 확인. 일 번, 엄지가 올라갔죠. 두 번, 손바닥 위로. 이 번, 됐고요. 다음은 손등이 위로. 한 번. 자, 증상을 확인할 때는요, 한 동작으로 하는 게 손의 동작을 확인하셔야 되고, 자, 뒤로 열주서 쭉 올려보세요. 그래서 할게요. 자, 어디가 아팠나요?
이쪽이요.
이쪽 어깨 어디가 불편했는지 한번 볼게요. 다시. 자, 내려보시고요. 팔 내리고. 요 동작을 할 때 아픈 거죠? 자, 올릴게요.
네.
자, 아픈데 손을 찍어보세요.
여기요.
여기. 자, 첫 번째. 자, 첫 번째 가짜 통증 자리예요. 자, 파스. 음. 자, 여기를 컨택을 하셔서 그대로 붙이고요. 시계 방향을 돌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다시 갑니다. 자, 더한 통증 어디가 나타나요? 없어져 버려서.
네.
자, 또 아픈데 찾아보세요.
이제 여기요.
이제 밑으로 내려갔어요. 밑으로 갔어요. 자, 밑으로. 고객이 얘기하는 자리를 다 무시하지 마세요. 그러나 가짜 통증 자리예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시 갑니다. 자, 어디가 아프셨어요? 이제 안 아파져가지고 다, 다 올라오죠. 응. 아픈 자리.
이제 없는 것 같아요.
이제 없어져. 너무 쉽게 나와버렸어요. 그죠? 돌아가지 못하는 자리 한번 볼게요. 어, rotator cuff니까 이쪽에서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아프죠?
네.
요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시 뒤로 돌려보세요. 자, 이제 이분은 통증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. 그죠? 항상 드러나는 장, 증상 자체가 진짜 통증이라고 보지 말라는 거예요. 뇌에서 보내는. 근데 이분의 증상 자체는 사실은 심하지가 않아서 확 드러나지 않았다는 건 하나 있어요. 네. 원래는 증상 자체가 여기 어디나 요 등 쪽에서 어디나 나타났어야 돼요. 그래서 어, 요 포인트가 요 정도에서 이제 원래 통증 자리가 잡히게 돼 있어요. 그러나 증상이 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렇게 이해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